어떻게 뛰냐? V자를 만들어야 돼. L자로 만들면 안 돼. 구십 도 각도로 맞추면 안 돼요. V자를 만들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돼. 이게 뒤로 가야 돼. 뒤로 가면서 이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자, V자가 어떻게 돼 있어요? 서서 뛰면 이렇게 되는 것 같아도 내가 속도를 낼 때는 어떻게 했어요? 세계적인 선수들은 다 V자에서 가는 거야. 쟤는 팔 치는 게 팔의 각도가 거의 V자가 심하게 V자가 잡혀 있잖아요.
네.
근데 우리나라의 그 팔치기 방법의 잘못된 부분이 L자로 친단 말이에요.
네.
L자는 단거리 선수들이 치는 거예요. 근데 장시간 오랫동안 뛰는 선수는 팔의 에너지를 최소화해야 됩니다.
네. 네, 네.
팔로 에너지를 쓰면 안 돼요.
네.
속도가 안 붙을 때는 서야 돼요. 속도도 안 나면서 기울고 있으면 이것도 잘못된 폼이야. 근데 속도도 안 내면서 상체가 기울었으면 잘못된 거고, 이렇게 속도 내고 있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걷는 걸음으로 뛸 때는 서야 돼. 어차피 이 운동은 유산소 운동이잖아요. 호흡이 줘야 돼, 호흡이. 호흡이. 그 호흡이 무너지면 지친 거야. 그래서 호흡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딱 호흡을 보면 안다는 거 아니에요. 여유가 있을 때는 아주 여유 있게 뛰어 얘기하면서 나중에 선수들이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서 이 선수가 지친 걸 알 때는 언제 아냐? 숨소리가 거칠어져요. 호흡이 짧아져. 숨소리가 커. 그럼 얘는 지친 거야, 이제. 이제 한계가 온 거야. 근데 여유가 있는 애들은 어떠냐면 호흡이 아주 편안하게 호흡이 이루어져. 그래서 우리가 호흡, 이 숨소리를 들으면서 얘가 지금 지쳤다, 얘가 지금 조금 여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직감적으로 이 센서가 발동해가지고 그걸 감지하는 거예요. 아는 거야, 이제 내가. 아, 얘는 지금 아, 지쳤다. 아, 얘는 아직까지 여유가 있네. 야, 나는 지금, 아, 나는 지금 많이 좀 힘든데? 야, 오늘 레이스가 어려울 것 같다. 그렇다면 어떻게 레이스를 마지막 또 풀어갈 건가? 이걸 막 계산을 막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예? 그리고 호흡이 중요하겠죠? 그 호흡을 잘해야 되는 거야. 자연스럽게. 잠깐. 그러면 호흡이 좋으면은 뛰는 게 계속 갈 수가 있어요. 그 호흡의 리듬이 끊어지면 이제 안 되는 거야. 틀어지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선수들이 뛰다가 힘이 들면 호흡이 무너지는 거야. 짧아지면서 지친 거야. 근데도 우리는 짧으면서 계속 때리잖아요. 자, 호흡을 말씀드릴게요. 사람들 이상하게 뭐 배워서 하는 사람 많아요. 예? 그리고 호흡도 막 이상하게 하더라고. 군대 가서 뭐, 뭐 군장 메고 후후하하 뭐, 뭐 이걸 갖고 얘기하더라고. 그 자체가 안 맞아요. 우리가 삼십 킬로미터에서 숨이 차 죽겠는데 언제 후후하하 하고 있어요. 그죠?
하, 뭐 이거는 잘못된 거야, 이거. 이 무식한 거야, 이거. 예? 이게 잘못된 거야. 뭘 모르는 거야, 이거. 숨이 차 죽겠는데. 그런 것도 하고 하고 가. 어? 그거 아닌 거야, 이게. 내가 편안한 페이스가 있어. 편안한 페이스가. 호흡이 촥 이게 안 지치고 요 정도 수준에서 갈 수 있으면 편한 페이스가 있어. 그 페이스로 계속 가는 거야. 빨리 가려고 하면 안 돼. 속도를 생각하면 안 돼. 아마추어는 속도는 잊어먹어야 돼. 속도를 생각하는 순간, 빨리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는 순간 이거는 폼도 무너지고 기록도 어려워져. 자, 시작하는 분들이 오 킬로미터를 뛰었어. 오 킬로미터 갔어. 그럼 여기서 빨라지면 안 돼. 십 킬로미터 또 그 페이스로 계속 또 반복해서 운동하다 보면 십 킬로미터 가요. 어? 십 킬로미터 갔어. 또 거기서 좀 더 이제 하프로 이어지고. 어? 근데 이제 욕심냈던 사람들이 마라톤 기록이 단축이 안 되니까 어디로 가요? 울트라로 가는 거야. 왜냐? 나는 죽으라고, 야, 왜 기록이 단축이 안 되냐 이거야. 그러다 보니까 백 킬로미터 들어가는 거야 이제. 그래서 기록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 러닝 타임을 계속 길게 가져가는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라. 천천히, 오래, 길게 가는 쪽으로 세팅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한테 맞게끔 자연스럽게 호흡이 이루어져야 된다. 호흡은 다 틀려요. 서로가 다 틀려요. 산소 섭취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있고 폐활량이 큰 사람이 있어요. 개개인의 차이가 있는 거야. 그걸 딱 그 기준에 맞춰가지고 하면 안 되네. 자기만, 자기한테 맞는 호흡이 있는 거야. 이 호흡이. 자, 처음에는 뛸 때와 마지막에 지쳤을 때의 호흡이 또 틀리잖아요. 호흡은 일정치 않다. 그리고 개인 차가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맞출 수가 없다. 중요한 팁은 뭐냐? 호흡할 때 마시는 건 깊게 마셔야 돼. 호흡을. 뱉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짧게. 숨이 차 죽이는데 언제 후 하고 있어. 뱉을 때는 빨리 뱉어버리고 숨을 깊게 마시는 게 요령인 거야. 근데 내한테 맞게끔 내가 좋은 사람들은 더 마실 거고 어떤 사람은 짧게 마실 거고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 숨을 깊게 한번 마시고 탁 한 번 더 마시고 탁 빨리 뱉어주고 빡! 빡! 이런 식으로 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잘못된 거다. 잘못된 거야. 그리고 나중에 가서 지쳤다. 그때는 호흡이 어떻게 되겠어요? 호흡이 가쁘다는 건 뭐냐면 호흡이 짧아지는 거야. 숨 넘어가잖아요. 숨 넘어가듯이 뛰잖아.
되는 거야. 근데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때리는 거야. 빡빡 때리는 거야. 근데 이걸 모르고 앉아가지고 뭐, 뭐 뛰다 보면 가르친 대로 안 되는 거야. 죽겠는데 될 거야. 땡칠이 되는 거야. 땡칠이. 땡칠이가 숨 쉴 때 돼요. 나중에 햇바닥 내마가 이러잖아. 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언제 후후하하 이거 가고 있어. 죽겠는데 지금 숨 넘어가게 생겼는데 지금 쓰러지기 직전인데 지금 안 맞는 거야 이게. 제가 선수 생활할 때 최대 심박수를 어느 정도까지 올렸냐면 이백십오. 이백십오. 여러분들은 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올리지도 못하지만 올렸다는 순간 그냥 영안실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이제 향 태워야 되는 거예요. 어? 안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안 맞는 거예요. 똑같을 수 없다. 수준차도 있고, 예? 내가 갖고 있는, 응? 폐활량과 모든 게 다 차가 있는데 어떻게 같이 갈 수가 없다, 이거는. 음.
근데 코호흡이랑 입호흡이랑 뭐 이런 거가 있잖아요.
음. 음.
코호흡으로 하면 뭐 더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저희들은 코와 입을 같이 열어야 돼요. 나중에 코로 쉰다고 하지만 뛰다 보면요, 다 입이 벌어져 있어요. 어? 무슨 코호흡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 계속 죽을 때, 끝날 때까지 코로만 쉬어야지. 안 돼요. 지치고 힘이 들면 입이 벌어지게 되고 입으로 쉴 수밖에 없어. 코와 입을 처음부터 같이 열고 가야 되는 거야.
처음에 훈련할 때부터 코랑 입을 둘 다 쓰면서 이제 훈련을.
그렇지. 그렇죠. 근데 코로 쉬는 사람한테 가서 배우면은 코로 쉬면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내한테 왔을 때는 난 코와 입을 열고 나는 가르치겠다는 거예요. 그 황영조 훈련법이에요, 그거는. 예? 어떤 사람,
방금 얘기하신 게 전투훈련법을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아, 주변에서 그렇게 뛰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그분들은 그렇게 계속 뛰라 그러세요. 코로만 쉬고. 어, 근데 그것도 자기가 편한 대로 하시면 돼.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돼. 근데 저희들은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다 보니까 코 가지고는 안 돼. 그래서 코와 입을 가볍게 열고, 어, 해야 된다. 코와 입을 같이, 내뱉을 때도 같이, 들이마실 때도 같이. 근데 나중에 뛰는 거 한번 봐봐요. 지치면 다 입이 벌어져 있어요. 입 다물고 뛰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처음에는 잠깐 뭐 코로 쉬는지 모르겠지만 뛰다 보면 다 벌어지게 돼 있어요. 지치기 전까지는 코로 쉴 수는 있겠지만 나중엔 다 벌어지게 됐어. 나중에 가서 봐요. 그런 사람한테 가서 뭐 코로 쉰다고 해서 나중에 코로 쉬는지 나중에 입으로 쉬고 있어. 그러니까 굳이 나중에 가서 쉴 게 아니라 처음부터 코와 입을 열고 쉬라 이거야. 예.